영어 발음을 까먹었어요. 자, 오늘 할 거,
Death Trips.
네, 죽음의 여행이라는 공포게임입니다. 예, 제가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. 어... 이것도 편집자가 편집, 예, 번역해 줄 겁니다. 그쵸, 남도비씨? 오, 이게 뭐죠? 이게 뭐야? 오, 컴퓨터 켜지나? 켜지네. 오, 근데 엘리베이터가 왜 이렇게 심상치가 않냐? 오, 뭐 엘리베이터 버튼이 어딨냐? 저 가야 돼? 와, 와, 이렇게 심상치 않은. 오, 오, 누구세요? 오, 오지 마세요. 오, 오, 어, 뭐야? 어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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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라고요? 예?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이게 끝이라고요? 아니, 장난해요? 저 이거 이십 분 동안 다운받았는데 이게 끝이라고요? 에이, 설마 이걸로 진짜 끝이야? 아니, 저기요, 유튜브는요. 야, 이 개새. 아, 잠깐만, 귀신한테 따져야겠다. 야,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귀신, 야, 와봐. 야, 너 나와. 야, 까, 맞짱 뜨자. 야, 야, 너 뭔데, 니? <laughs> 가자. 아니, 씨부레 컨텐츠 망했는데요?